장제원, 진실 감추려다 참사 헌재는 왜 아직도 침묵? 지난밤 어둠을 뚫고 들려온 충격적인 소식은 정치권 전체에 깊은 충격과 공포를 안겨주고 있다. 장제원 의원의 사망 소식과 함께 드러난 숨겨진 진실은 이미 수년 전부터 감춰진 비밀들이 한꺼번에 폭발하는 듯한 참사의 서막을 알렸다. 한때 대학 부총장 시절의 논란 속에 감춰진 그의 목소리가 피해 여성이 촬영한 영상과 함께 세상 밖으로 드러나자 모든 것이 무너지는 듯한 현장이 펼쳐졌다. 지난 밤 강동구의 한 오피스텔에서 사망한 채 발견된 장제원 의원의 모습은 마치 권력의 어두운 그림자가 현실 세계에 스며든 듯한 충격적인 광경이었다. 사건 발생 직후부터 뉴스와 SNS는 난리 법석에 빠졌고 국민들은 믿을 수 없는 현실 앞에 멍해졌다. 장 의원이 오랜 세월 동안 숨기려 했던 진실이 결국 드러나면서 그의 잘못된 선택과 무책임함이 사회 전반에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이와 함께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둘러싼 교착 상태는 또 다른 위기 신호탄으로 작용하고 있다. 헌재가 5대3 혹은 4대4 데드락 상태에 빠지면서 중요한 판결이 계속 미루어지고 있다는 소식은 정치권뿐만 아니라 국민 전체의 불안감을 증폭시키고 있다. 헌법재판관들이 내놓을 결정이 늦어질수록 국가 데드락이라는 비상한 상황이 다가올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다. 이미 정치권 내부에서는 헌재가 절대적으로 중립적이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정치적 이념과 권력의 이해관계에 휘말려 침묵을 지키고 있다는 비난이 터져 나왔다. 특히 이날 방송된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서는 장성철 공론센터 소장과 김준일 시사평론가가 생생하고도 충격적인 현장을 전하며 헌재의 교착 상태에 대한 심각성을 강조했다. 장 소장은 헌재의 선이 무너진 느낌이라며 헌법재판소에 부여된 권위와 신뢰가 무너져 내리고 있다고 지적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실망과 분노가 서려 있었고 그 배경에는 오랜 기간 동안 축적된 정치적 부패와 권력의 왜곡이 자리하고 있었다. 김평론가 역시 5대3 데드락, 4월 18일 넘기면 국가 데드락이라는 단어로 이 사태의 심각성을 경고하며 헌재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지 간에 그 결과가 국가 전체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음을 강조했다. 그는 헌재의 결정을 국제 언론계는 이번 사태에 대해 경악과 충격을 금치 못하고 있다. 세계 각국의 주요 언론 매체들은 장제원 의원의 사망 소식과 그 배경에 숨겨진 권력의 비리, 그리고 헌법재판소의 미온적인 태도에 대해 강한 우려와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
영국의 한 유력 신문은 한국 정치의 어둠이 전 세계에 드리워졌다며 장제원 의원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정치권 전체의 도덕적 붕괴를 상징하는 사건이라고 보도했다. 신문은 이어 헌재의 침묵은 법치주의의 기둥을 흔들어 놓고 있다고 지적하며 국제사회가 한국 정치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제고해야 할 때임을 역설했다. 미국의 한 방송사는 이 사건은 한국 정치 체제에 대한 심각한 경고다라는 제목의 기획보도를 내놓으며 장제원 의원의 과거와 그가 숨기려 했던 진실이 국제적인 스캔들로 확산될 가능성을 제기했다. 보도에서는 권력자들의 비밀과 부패가 결국 언론의 철저한 조사와 국민의 눈에 의해 드러날 것이라는 결론을 내놓으며 헌재가 늦은 결정을 내리는 현 상황에 대해 강한 비판을 아끼지 않았다. 프랑스의 한 일간지는 진실을 감춘 자들의 최후라는 제목으로 사설을 실으며 이번 사건이 한국 사회뿐 아니라 국제사회에도 큰 파장을 일으킬 것이라 전망했다. 해당 사설은 헌재의 미온적 대응은 결국 국제적 신뢰를 잃게 만들며 한국 정치 체제의 위기를 가속화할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으며 한국 정치와 사법부의 변화 필요성을 강조했다. 또한 독일의 유명 경제 전문지는 정치적 불신과 법치 위기라는 분석 기사에서 이번 사건이 한국의 경제 및 투자 환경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했다. 기사에서는 정치 체제의 불안정은 투자자들에게 큰 불안 요소로 작용하며 장기적으로 국가 경쟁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으며 국제사회의 관심을 집중시켰다. 이와 같이 세계 각국의 언론들은 장제원 의원 사건과 헌재의 대응 미흡에 대해 극명한 반응을 보이고 있으며 이를 단순한 내부 정치 문제를 넘어선 국제적 위기 상황으로 인식하고 있다. 이와 함께 정의와 진실이 반드시 드러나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는 가운데 한국 정치권의 미래와 헌재의 역할에 대한 전 세계의 감시와 비판이 더욱 거세질 것으로 예상된다.